같은 수업을 들으며 이야기를 나눴던 또래 친구였기 때문입니다. 비록 그리 친한 사이는 아니었지만 저와 함께 수업을 듣고 학교를 다녔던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될, 있어서는, 그러니까 학교를 다녔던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될 자리에 있었다는 사실이 저를 멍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해왔던 저의 노력이 헛되게 느껴져서 정말 괴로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껏 스스로가 스스로를 위로하면서 하루하루를 이겨내왔습니다. 매일매일 자기 자신과 싸워왔습니다. 나보다 부유한 사람을 보면서도 그 사람의 복인 것이다. 나보다 능력 있는 사람을 보면서도 그 사람이 잘난 것이다. 어쩔 수 없는 것이다. 스스로와 날 사랑해주는 가족, 친지들을 생각하며 나 자신을 다독이며 하루하루 노력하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갖은 고초를 이겨내면서 지금 우리가 하는 노력은 결코 배신하지 않을 것이라 믿으면서 이날까지 고된 삶을 견뎌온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노력이 알고 보니 헛된 것이었음을 우리가 어쩔 수 없다고 내가 못난 것이고 그 사람이 잘난 것이라 여기며 스스로를 다독여왔던 그 사람의 커리어가 부정한 것이었음을, 그리고 그 사람의 집안만큼 잘해주지 못해 마음 아파했을 우리 부모님의 마음이 사실은 편법을 쓴 그 사람들의 결과에 의해 초래된 것이라면 어떠시겠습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언젠가 좋은 날이 올 거라, 나의 노력이 보상받을 거라 여기며 살아온 우리의 삶은 과연 무엇이란 말입니까? 누군가가 말했습니다. 목수의 망치와 국회의장의 망치의 가치가 같아야 한다고. 정말 이것이 그렇습니까?
아니요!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정녕 우리와 그들의 노력은 무게가 다른 것입니까?
아니요!
우리가 정의라고 믿었던 원칙은 돈과 지위 앞에선 허상에 불과했던 것입니까?
아니요!
매일 고단한 삶을 살아가면서도 우리를 지탱해 주었던 희망이란 녀석은 정녕 신기루에 불과했던 것입니까?
아닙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대체 무엇에 기대고 무엇을 믿으며 살아야 하는 겁니까? 왜 그들의 기준과 우리의 기준은 다른 것입니까? 여러분, 존경하는 학우 여러분, 감히 여쭙겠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좌시해야 하는 겁니까?
아니요!
우리가 이것을 좌시해야 하는 겁니까?
아니요!
우리 고려대인들은 역사적으로 불의에 항거해온 자랑스러운 분들을 선배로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정신을 이어받아 바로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언제부터 우리가 불의에 항거하는 것에 목소리 내기를 주저했습니까? 지금 우리가 직면한 문제에 대체 좌우가 어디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저 역시 사람인지라, 너무나 사람인지라 지금 이 자리에.